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580만 원입니다. 특이하지? 외계인차. 이 차가 시트로엥이라는 차종이야.
아, 올림픽이 열리고 있는 프랑스.
어, 맞아. 근데 난 솔직히 얘기해도 돼? 나는 프랑스 차는 별로야, 모양이. 이게 이렇게 보면은 경차 같지? 경차가 아니야. 그냥 소형차야. 1.6이야. 디젤. DS3라는 모델인데, 아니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 정도면은 경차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야?
아니 뒷모양은 되게 나쁘지 않아. 아까 라이트도 LED 뭐 이렇게 들어가고, 이 2016년식이거든. 근데 금액이 되게 싸지. 진짜 차 다 좋거든? 근데 난 별로야, 개인적으로. HID구나, LED가 아니라. 요렇게 요것만 봤네. 차는 근데 모양은 이뻐. 이게 연식이 2016년식인데 지금 따지면 8년 된 거잖아. 그러니까 프랑스가 그렇게 따지면 미래지향적인 차를 더 빨리 만드는 건가?
그냥 지들 맘대로 만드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아니, 한번 타볼래? 이게 프랑스 차라서 알지. 삼성차도 프랑스 2010년도 이후로 나오잖아.
아, 르노.
그렇지. 다 똑같아.
아, 르노도 프랑스예요?
그렇지. 이건 뭔지 몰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몰라. 이건 뭐 그렇다 치고. 이 연비는 진짜 기가 막혀. 시트로엥 차도 그렇고 그 수입차의 이 시트로엥의 가장 큰 고질병이 이 공조기 화면이야. 얘 지금 이 차를 내가 처음 매입을 해가지고 아시는 분이 3, 4년을 타시다가 다시 파는 거야, 나한테. 근데 그때 탈 때 화면이 나가가지고 화면을 수리를 했어. 근데 갖고 오셨잖아. 또 나간 거야. 그래서 또 수리를 했어. 근데 이런 거 다 똑같아. 푸조도 이래. 시트로엥이랑. 참 이게 고질이야. 이게 고질이고, 이 기아도 파킹이 없어요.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오토가 세미 오토라고 봐야지. 옆으로 누르면 세미 오토고 이렇게 하면 요거야. 근데 이런 차종의 대표적인 차가 스마트, 벤츠 스마트도 파킹이 없잖아. 그런 느낌인데 걔랑은 또 느낌이 틀려요.
근데 차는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긴 하지. 이게 진짜 연비가 최고야.
완전 펑크한데 느낌이.
이거 와, 연비가 정말 이런 차 못 봤을 거야. 난 이런 차 못 봤어. 여기서 보면 요게 N단, 사이드.
이름 주차한 거예요?
이게 끝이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참 웃긴 게 paddle shift랑 이건 스포츠카하고 다 좋아. 젊은 층이. 그러니까 젊은 층이 타야 돼. 뒷좌석 봐봐. 아예 못 타.
짐칸이네요, 그냥.
짐칸이야. 그냥 애기들 정도는 탈 수 있고 어른은 솔직히 타기 진짜 힘들어. 근데 수입차의 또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이 의자가 앞으로 다 제껴지거든.
다 짐칸으로 쓸 수 있네요.
짐칸으로 쓸 수도 있고 차박도 가능하지. 그런 장점이 있어. 근데 얘의 가장 큰 장점은 연비야. 연비.
몇 킬로 나와요?
나 이거 그때 밑에 지방에서 그때 해남에서 올라오는데 기름이 2만원? 2만원 먹을 거야. 2만원. 내 기억에.
전기차인데요, 그냥? <laughs>
아, 진짜 이거 최고야. 연비는 진짜 최고인데 다 좋거든? 뭐 연비도 좋고 뭐 다 좋아. 근데 고장이 많아. 얘 첫 번째. 그리고 진짜 단점, 컵홀더 정말 단점이고, 그리고 두 번째 모양은 진짜 뭐 요즘 모양이고 막 다 좋은데 키, 스마트 키가 아니야.
아,
그리고 백미러도 이렇게 내려야 돼. 근데 요거까지는 이해해 줄 수 있지. 근데 진짜 실내 조그마고, 그래서 정말 운전 많이 하신 분 있지. 근데 지금 올라왔을 때도 하체는 괜찮네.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이 차의 고질병 지금 제가 다 얘기했죠. 그 고질병 얘기한 거 제가 다 고쳤어요. 그리고 요거 나 이 느낌이 별로야.
후진할 때요?
약간 반박자 쉬는 거. 그러니까 미션이 얘네가 프랑스 미션이 그렇더라. 근데 연비 진짜 아까 장거리 다니시는 분들, 연비 걱정하시는 분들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사고 아예 없어요. 금액은 어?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차?
넌 내 스타일 알잖아. 난 이런 스타일 안 맞아. <laughs> 연비 진짜 끝장나. 연비는. 하체 짱짱해. 그래서 나쁘진 않은데 연비 위주로 무조건 타는 사람들을 난 추천해. 아, 너무 단점만 얘기. 근데 괜찮아. 왜냐면은 그만큼 짜증이 난 게 내가 돈을 많이 썼어. 사가는 사람 좋지. 내가 고질병 다 고쳐놨잖아.
아,
근데 사실 이거 액정 수리하는 거 얼마 안 해. 만약에 이 서비스센터 가서 수리하면 비싸겠지. 근데 사설업체에서 하면은 뭐 40만 원? 왔다 갔다 그 정도밖에 안 해. 이런 느낌. 오, 이렇게. 좀 느낌이 뭐라 그럴까, 좀 내 정서랑은 잘 안 맞아. 요게 2016년식이라 그랬잖아. 이게 좀
좀 민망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겉모양은 되게 예쁘고 좀 약간 신식 모델인데, 아, 실내가 좀 그거에 비해서 좀 약하다? 이 느낌이야.
조금 실내가 서운하네요.
맞아. 딱 너 말 정답이야. 서운해. 그리고 요거 사이드. 뭐 이건 감성일 수도 있는데, 뭐 이것도 뭐 일단 감성이라고 보면 보는데 나랑은 안 맞는다. 근데 디젤인데 디젤치고 조용하지.
그렇네요. 아, 디젤이에요, 이거? 응?
디젤이야.
야, 의외네.
연비는 진짜 최고야. 우주 최강이야. 타이어 엄청 많이 남았고, 타이어 50% 이상 남았고, 브레이크 패드도 반 이상 남았는데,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교환할 때 디스크는 한번 연마를 해주는 게 나쁘진 않아. 왜냐면 많이 파먹진 않았는데 얘네 자체가 디스크가 그렇게 막 두껍지는 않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번 해주면 더 좋지. 그리고 휠도 조금 조금씩 기스 있다. 이게 지금 이 DS3라는 모델인데, 이 DS3가 흰색에 black and white니까 이쁘지. 이런 거 은색이라고 생각해봐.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2016년 6월식이야. 키로수는 98,000km고 사고는 아예 없고 금액은 580만 원입니다. 정말 장거리랑 뭐 이제 연비 위주의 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전화 한번 주십시오. 왜냐면 이 차에 대한 단점을 다 얘기했잖아요. 제가 다 수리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오일만 갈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